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11월 30일 토요일이에요. 이제 오늘이 지나면 올해 한 달밖에 안 남아요. 그죠? 이 갑진년을 값지게 마무리하시려면 한 달 잘 보내셔야 되겠어요. 그죠? 자, 그럼 제가 이 값진 이 시간 저랑 같이 함께 보내요. 제가 준비한 거는 자, 고사성어예요. 도. 이거는 뭐 법도도고 바깥에 볼시. 도외시하다. 안중에 두지 않고 무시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어떤 뭐 사람을 뭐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개무시한다 뭐 이런 뜻보다도 그 대수롭지 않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광무제의 유수. 유수는 이제 사람 이름이에요. 이제 광무제 유수는 한나라, 이 한나라 같은 경우에 이 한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자, 한나라를 빼앗아 신나라를 세운 왕망을 멸하고, 그러니까 물리치고 한나라를 다시 재건했어요. 누가? 여기 유수라는 사람이 그랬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한나라를 재건한 이후에도 이 유수는 반란군을 차례로 다 진압하면서 천하통일을 향한 그 싸움이 계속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침내 제나라, 이게 이 나라 이름이 많이 나오죠. 그죠? 자, 제나라, 이제 지역 이름인데 강회라고, 이게 물 이름 회자예요. 이거는 강회라는 그 땅이 이제 평정되자 이 중원은 거의 광무제의 어떤 그 세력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중원, 그러면 우리가 중원이란 말 많이 나와요. 그죠? 한마디로 뭐 가장 중심이 되는 이제 그런 땅을 이제 말하는 거죠. 어떤 외곽이라든지 저 뭐 산간벽지 이런 데 말고 중심이 되는. 그래서 이게 광무제의 어떤 세력권이 된 이제 이 지금 땅덩어리. 근데 벽지나 산간 오지 이런데 진나라의 땅, 진나라의 옛날에는 그 조그만 땅덩어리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진나라 땅에 외효라는 사람하고 그다음에 촉나라 땅에 공손술만은 항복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에 이제 그 밑에 있는 신하, 광무제의 그 밑에 있는 신하들이 이제 광무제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그게 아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하, 부디 외효하고 공손술의 반란군을 처벌하시옵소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그 산간 오지까지 가면서 공격을 해서 완전히 이제 멸하고 이 순수 우리 한나라 사람들만 이제 뭐 살자, 이런 식으로 이제 건의를 한 거죠. 그랬더니 광무제가 씩 웃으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중원을 평정했으니까 이제 그들은 문제시 될 게 없다. 한마디로 이제 도외시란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도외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안중에 두지 안중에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 산간 오지 벽지에서 일어나봤자 반란 일어나봤자 얼마냐. 이게 여기가 지금 훨씬 더 지금 이 한나라를 장악한 우리나라 사람, 그 다음에 우리 군대가 훨씬 많은데 반란 일으켜봤자 이건 뭐 한마디로 창의 일속처럼 별 문제될 게 없다. 근데 이 광무제의 속뜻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그동안 계속된 싸움, 그러니까 전쟁 속에서 병사들이 이제 지쳐 있으니까 하루빨리 이 전쟁을 끝내서 이 병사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좀 쉬고 부모님도 찾아뵙고 이렇게 해주고 싶었던 게 광무제의 마음이었다. 이거 속마음이 그거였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병사들을 빨리 자기 고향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그 산간 벽지에 있는 데까지 신경을 쓰지 않았다. 그런 거는 도외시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살다 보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가 다 잔신경을 쓰면은 머리 아파요. 웬만한 거는 에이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치부해버리는 게 훨씬 낫죠. 이게 정신건강에도 아주 소소한 자잘한 것까지 내가 신경을 쓰면 머리 아프고 신경 쓰이고 또 이렇게 예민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잠도 못 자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내 건강, 신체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지간한 거는 그냥 내 안중에 두지 않고 무시해버리는 게 낫지 않냐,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살다 보면, 우리가 이제 살아오다 보면은 아직 어린 친구들은 그런 걸 잘 몰라도 세월을 이렇게 한 해, 두 해 이렇게 살다 몇십 년을 이렇게 거쳐서 살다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고는 막 그걸 막 우격다짐을 하고 아웅다웅 싸우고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저 사람 입장엔 그럴 수도 있어. 뭐 이런다든가, 통 크게, 아니면 아유, 내가 이해하고 말지. 내가 좀 손해보고 말지. 이러면서 이해하고 넘어가고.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끝까지 악다구니 싸우고 뭐 또 상대방한테 막 뭐 고소한다든지 뭐 아니면 고발한다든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문제를 질질 끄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웬만해서는 우리가 아유 그래 뭐 그러고 말지 뭐 이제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떤 왜 커피도 이렇게 내릴 때 내리는 커피를 보면은 커피가 있고 물을 부으면은 물은 쭉 커피가 내려지고 찌꺼기는 게 남듯이 그냥 걸러낼 거 걸러내고 필터링 걸러낼 건 걸러내고 그렇지 않은 건 그냥 무시해버리는 게 훨씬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신에 훨씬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도외시라는 거를 이 광무제 얘기를 통해서 이제 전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변에서 이게 시청자분들이 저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계속 쉼 없이 계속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 좀 한 박자 좀 쉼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세자다 하더라도 거기에 뭐 동의어, 반의어 어떤 때는 이제 예를 들어서 사자성어 이런 거 하다 보면은 필기량이 이제 많다 보니까 어떤 때는 세자니까 아 내일 뭐 두 개 하면 되지, 두 강좌를 들으면 되지, 세 강좌 들으면 되지 하다 보면은 이게 너무 많이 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숨 고르기가 좀 필요하다고 저한테 계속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는 이제 어떤 소통을 좋아하다 보니 그것도 일리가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이 들은 거예요. 지금 오늘까지 770강인데 계속 정말 그 빨간 날 말고는 제가 계속 했잖아요. 물론 지난번에 아팠을 때 한 달 쉬운 거 말고는. 그러다 보니까 다들 숨 고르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들이 해 주셔서 제가 많은 고민을 해봤고 여태껏 계속 똑같이 이렇게 해왔는데 이런 패턴으로 나는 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니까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조금 그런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매일 지금처럼 하되 두 자를 할까? 또 아니면은 월수금을 할까? 뭐 화목토를 할까? 뭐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또 주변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그러면 월수금, 그러니까 일주일에 3번 정도만 하다가 나중에 좀 숨고리가 좀 나아지면 그때 이제 아직도 제가 할 게 많잖아요. 2급도 하고 나중에 또 1급까지 가고 뭐 이러다 보면 할 게 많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하는 말이 새털 같은 많은 날에 지금 막 이렇게 너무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공부하는데 좀 지치기도 하고 하니까 조금만 쉬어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다음 주, 그러니까 11월 첫째 월요일부터는 월수금으로 제가 강의를 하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진짜 그 시청자분 말씀대로 숨고르기가 끝나면 또 이렇게 말씀을 저한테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지금 패턴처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런 방식으로 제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그렇게 늘 이렇게 주변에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 혼자 이렇게 막 달리는 것 같고 뒤돌아보면 아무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제가 이렇게 막 달릴 때 같이 마라톤 뛰듯이 같이 가야 되는데 저 혼자 저만치 가면 안 되니까 같이 저랑 호흡을 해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월요일 다음 12월부터는 월수금 이렇게 강의를 할게요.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제가 준비한 도외시 이 고사성어는 여기서 마치고 하루 쉬시고 월요일 날 12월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